벌써 스칼렛 바이올렛이 16시즌을 맞이했는데, 아니, 왕큰부리만 영상을 찍으려고 했거든요. 돌조 형태로 쓰려고 했는데 영상이 나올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번치코를 넣었는데 배턴 형태는 웬만하면 진짜 안 찍으려고 하거든요.
얘는 써야겠어요.
배턴 형태를 하는 대신에 우구지에 떨구새, 왕큰부리는 기본에 찌르호크, 버렌지나까지 날아다니는 새 파티로 구성을 해서 등반을 해볼까 합니다. 첫 판만 이기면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첫 판을 지면은 망하는 겁니다. 첫 판을 지면은 망하는 겁니다. 예능으로 가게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마이크를 켰습니다. 크레베이스가 있네요. 크레베이스도 잘 안 보이는데 파라셀 누구지? 아, 유리? 아, 이럴 줄 알았으면 파도타기 할걸. 아, 파도타기 할걸. 급수 뺐어. 자, 반짝가루에 진흙 뿌리기까지 할. 안경이 아니네. 뭐 나쁘지 않아요. 그치. 빗나가야죠. 1 발판만 하고 바로 교체. 상대가 교체를 안 했는데, 아니 이걸 왜 교체를 안 하지? 와, 내 밴드에 반피를 못 갔. 신속 다행이다. 치면은 마비가 걸리는 것이고요. 자, 됐다, 됐다. <laughs> 그래. 아, 1가속 했으니까 빠르구나. 그럼 이런 피할 수도? 오케이. 계속 피하죠. 넣었고. 뭔가 잘못됐음을 감지하고 빼는데, 누리레느도 망나뇽 때 이미 테라가 빠졌고, 누리레노는 뛰기관총, 알치모는 비행기술로. 벌컵 안 써왔으면은 어림도 없었겠는데? 아, 아니, 이걸 절단을 내네? 녹화 키고 첫 승리가 절단 승리라니. 그래도 어쨌든 첫 승 랭크 8 하는 거는 모면을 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도불? 어차피 구역 같은데요. 그치? 파워젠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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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이걸 맞춘다고? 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로지 스피드 파랭업으로 지금 다 잡아야 돼요, 떨구새가. <laughs> 와, 특차수 떨구기 빼고 다 명중률이 불안불안한 애들이. 기습피하기. 오, 너무 좋아. 동나방 나와주면 안 되나? 오케이. 아, 이거 떨구새 록블라스트가 생각보다 다들 많이 알 거라. 테라 안 했고. 오케이. 데미지 너무 안 들어간다. 아이스? 9의 1텐데 아이스 스피너를 치면은? 오케이. 9의 스카프. 역시. 이제 이번에 이기면 하이퍼볼일 것 같은데요? 하이퍼볼이 코앞이라고 하자마자 2패를 해버리는 건 또 무엇인가. 와. 아니 잠깐만, 마이너 파티 감탄할 때가 아니라 비행 위주의 파티를 지금 쓰고 있는데 전기 파티를 만나는 건 과였네. 오케이.
봉쇄죠?
아, 급소. 아, 이건 또 <laughs> 왜 빗나가. 낭만이면 너까지 그냥 전기테라 이길 바래. 아, 이걸 너무 단단하잖아. 8천 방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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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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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얼마만에 이렇게 잘 나온 거야. 좋았어. 메탈버스트 하려나? 드릴라이너를 의심을 못하겠다. 오케이. 날치모? 날치모가 부스트 에너지 터져도 빠를 것 같은데. 떨구새 3렙. 화려한 마무리. 나이스. 아, 이 그림을 몇 번을 그렸는데 드디어.
잠시 후.
아, 너 진짜. 생구. 오. 제타?
오케이. 아홉 수까지.
우지 열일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테라 맹독을 하면은 맹독은 필중이고 싱크로에도 독에 걸리지 않습니다. 오케이. 애초에 얘가 맹독을 해버리네. 좋았어. 하볼 됐나? 좋았어. 아, 드디어. 무려 거의 2시간 만에 하이퍼볼. 오호호. 이건 또 뭐야? 개? 새 파티와 개 파티의 만남. 거꾸로 하면, 아! 아깝다. 유튜브 각이 좋았는데. 박수 칠 때 아니야. 유튜브 각 날라갔다고. 아니야. 락.
야야야야야. 어허. 컷. 오케이, 스케일샷 막았고. 스피드 4랭크, 스피드 2랭크. 타보자고. 지옥 찌르기. 오케이. 좋았어. 후. 아, 제발. 바위 파티. 아까는 전기 파티 만나더니 이번엔 바위 파티. 오케이. 됐나? 마스터볼 됐나? 뭐야? 아, 이거 반영 안 됐나? 에이, 잠깐만. 계속 한다가 아니고 끊을걸. 어떻게 된 거야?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2시간 2, 30분? 그 정도 만에 와, 새 파티로 마스터볼 등반에 성공. 예상 외로 정말 많이 활약했던 건 이 떨구새 순풍으로 쓰려고 했는데 보니까 드림라이너까지 배우길래 드림라이너를 못 참고 어트커를 하게 되었습니다. 새들로 이루어진 파티로도 마스터볼 등반이 가능하다. 하지만 굳이 하지 말자가 결론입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